여기서 이제 아 시원하다. 난 이거 하고 싶었어.
이, 그,
나 이게 하고 싶었어.
음,
이게
음, 음, 계속 찍어 올리면 돼.
예.
음,
아, 이게 이제
야, 이거 공유해보면 올라가겠는데. 공유해보면 올라가겠는데.
처음 하는 사람은 신기해가지고.
공연애가 바로 올리면 되잖아.
음,
그러니까 지금 공유하면 안 되지. 이거는 안 좋으니까 이거는 삭제를 해야 돼. 삭제를 어떻게 하냐?
수업했는 거 안 그래도 내가 파일을 한번 유튜브로 올릴까 이제 이런
삭제, 삭제는 뭐 해야 돼?
음, 음, 그래.
생각하는데 조금 좀 약간 수정해가
삭제를 어떻게 하지?
이게 여기 이제 여기
음,
유튜브 딱 이제
배우면 되지. 일단 이제 하면 나 이제 무조건 나에
이재수만 되나?
이거, 이거 틀어가지고 공유해보면 올라가는 거야.
들어가면 아,
그, 전시만 다 올리면 돼. 동영상에 들어가도 되고.
아니 공유가 공유는 딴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
아, 이재순 돼 있네, 그죠?
음.
이재순.
아니, 그, 처음에 틀어가지고
김완주
음.
나를 누르잖아.
박사님은 뭐, 뭐, 뭐가 그게
이
나를 누르면
있네.
김완주 생활명상 돼 있고,
내가 찍은 게 나오는 거야.
이름도 뭐, 이름도 그만 만들면 되네, 그죠?
김완주 박사도 돼 있고, 어, 이름하고. 어, 그렇지. 자기 이름대로, 뭐, 이름, 이름도 아무 데로,
그걸, 그걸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유튜브 제목이
뭐든지 다, 저기, 또 이름 바꿔도 되고, 수시로.
아까 뭐, 아까 뭐라 했습니까?
네.
원장님 아까, 아까 뭐, 아까 들었는데.
내는, 음, 경주 다단골이지.
이제 여기 여기
다단골, 아,
어.
피에스제이 해놨는데 요걸 바꿔달라고.
그러시구나. 경주 다단골 아저씨.
어, 요래 놔줘.
이거 이거 이걸 배경을 다른 이제 사람들이 만들지만 안 넣는 게 있어.
예. 아, 다단골 티비. 예. 경주 다단골 티비. 어.
자, 처음에, 처음에 틀었잖아.
이거 이거 이제 장군 난타북으로 바꿔야 돼.
자. 아, 그러게. 처음에, 야, 이거 처음 틀었지?
백스포.
틀었지? 나 했지?
음.
나 했지? 채널 보기를 해야 된다.
채널 보기.
채널 보기 눌러야 지금 내가 찍은 게 나오는 거야.
그럼 뭐 그건 보잖아, 그죠?
어, 그 채널 보기 어떻게 하는 거야?
맞잖아. 제일 보기 하면 되잖아.
아, 그래. 아, 이거 적어야 돼.
그건 내가 안.
돌아서면 잊어버려. <laughs> 나 일 번, 채널 보기 이 번 눌러야.
기록해가 내주 보내줬어. 예. 나도 잘 까먹길래.
아, 참.
뭐 올려놨네, 벌써 여기 우리 저, 저, 저,
근데 이걸 배워놓으면 안 쓰면 잊어버려요, 자꾸.
네.
그래서 자꾸 쓰세요.
아, 예, 예.
선배, 요,
자꾸 자꾸 하면 됩니다.
예, 자주 써야지.
음.
요집 올려놨,
강의 시작.
그리고 이제 이 찍는 거, 그죠?
어.
채널 보기.
뭐 있잖아.
이, 자,
올렸네요.
요집에 올린 거 뭐 올라오가 있잖아.
찍는 거 그런 거.
아, 이거는 어디?
고성삼빵.
아, 오늘 잘 왔다.
어디?
아, 유튜브 이제 박사 됐지
고성삼빵.
나, 나,
뭐.
고성삼빵?
음.
나 처음부터 이거 배우고
아니, 뭘
음.
싶었다.
열심히 해야 박사가 되지.
이게.
삼빵, 삼빵.
제가 무유튜브 박사가 아니고 딴 박사 하나 하다 다시.
예, 공직에 계시다가, 이제, 기업 대표 받으시고, 요, 서로 구독하세요, 예.
아.
예. 저 구독하세요. 제가 숨도 못 쉬는 뭐, 거기 가서, 저, 예, 선배님이시고, 예.
예. 아, 진짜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고성삼빵 구독합니다. 이재순 교수라고, 대구과학대학의
나 쌈밥
응?
교수.
경북과학대
경북과학대.
음,
제가 입학했어요. 제자입니다, 제가.
어, 응.
원래부터 같이 가시다. 진짜, 진짜 하시더. 거짓말 아니다.
어디, 어디, 어디.
화장품 연구하시.
이거 나중에 이거 저 유튜브 응? 실제 해본 사람들 얘기 뭐 저, 저 우리 여기는 지금 한, 한 오 년 됐고
재밌겠다.
아, 어,
우와.
저는 한, 저, 한, 한 이 년 다 돼갑니다.
구독자 많으시겠네. 구독자 얼마나 올렸어요?
구독자 몇, 몇 명 정도 돼요?
구독자 한 이천육백 명 돼요.
오, 우와, 이 년 만에.
예.
이 년 만에 그만 올렸어요?
이 년 아예 안 됐어요.
야, 근데 어떻게, 주로 어떻게 올렸어요?
어떤 걸로 하시는데요? 테마, 테마.
뭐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얘기할게요.
<laughs> 그게 궁금하다.
여기, 여기 들어가, 들어가 봐야지. 가입을 해가 봐야 이제 알지.
뭔데? 그치? 예, 예,
그렇지?
여기는 경주
맞아.
같이
다당골,
예?
주고받고 해야지. 다단골, 경주 다단골.
다당골 만 칠천오백 명이고. 음.
오, 경주
이거는
우와.
다단골이 어디예요?
근데 그게 이제 구독수 올리는 방법을 좀
그냥 이름이 그런 거예요.
유튜브 이름.
가르쳐줘요.
어, 여기 저 우리 저 김 박사님이 다 읽어줍니다.
이것도, 이것도 완전히 저, 어?
김 박사님 가르쳐 주니까 돼.
열심히 해야 되지. 안 그러면 안 돼.
그렇죠, 아무래도.
예, 열심히 하면 재미도 있고,
예, 예.
아, 네.
할 줄, 하는 방법을 또 좀 배우고 이러면 쉽고, 혼자만 연구해도 안 되고, 딴 사람 하는 거 얘기 좀 들어야 돼.
음. 그렇죠. 배워야 되지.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게.
하고는 싶은데 몰라가지고. <laughs> 아우, 잘 왔다. 진짜.
그러면 이걸로 말고 노트북도 할 수 있다, 그지?
음, 그럼.
노트북.
음.
그래, 오늘 갖고 올라다녀. 그래, 안 갖고.
<laughs>
오픈하는데 뭘 수업 시작하겠노 싶어서.
난 전화 여러 번 했어요. 궁금해가.
다단골을 하나 했고, 유튜브. 그러면 뭐라고 치면 나오는데요?
고송삼방.
일상과 문화.
보송.
아니, 일상과 문화.
아, 일상과 문화.
하고 이거
상과 문화.
일상과 문화
상과.
나 눌러가
치면 지금 생방송하고, 시-,
문화.
채널
실시간 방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빨간 이거 눌러가 요거만 눌러보면 이거 이거
지금 요 방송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나오고 있네.
아,
그래,
해가지고
이걸로?
이제 이제는 그 원장님 얼굴
예.
아하.
쉽겠네.
아, 나오네.
이제는 아 요거 이제 수시로 이제 올려.
이제 부탁할 필요 없네, 이제. 내 건 내가 올리면 되지. 내 수시로 이제 올려야 돼.
저, 뭐, 이, 이상과 문화요?
예, 예.
이상.
아, 오늘 좋은 거 배웠네.
그 연습하는 것도 찍어가 올리면 된다. 야.
아, 오늘 좋은 거 배웠네.
일상과 문화 치니까 이상한 교회 나오는데. <laughs>
<laughs> 근데 제가 스스로
다른 거 모르고.
고송삼방 쳐보이소 나오지.
연습하고 하는 장면을 찍으려면은
고송, 고송,
예.
여기 딱 설치해 놓고 해야 되잖아요.
선방, 선방,
그렇죠, 그렇죠.
어, 삼방산.
이제 그걸 이제
산,
어, 그렇죠.
방.
산, 산, 산방,
응, 산, 산, 응.
그리고 제작하는 거, 제작하는 거하고 글 쓰는 거.
산방. 아, 예, 예. 고송, 고송, 고송,
응.
음, 예, 예.
고송, 고송이요? 고송 산방.
그래.
이상과, 이상과 문화?
고송삼방 맞네. 고, 그래, 그래.
요거는 지금 짧게 하는 거고
그래, 요거는 짧게 하는 거.
길게
요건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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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아, 여기,
길게 하는 거.
들어가서
나오네.
아, 여기.
여기다가, 저를 일단 두드려주면, 응?
그건 이제 일 대일 해야
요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 그죠?
예, 구독 눌러주시고, 예, 구독 눌러.
좋아요하고요. 구독도 누르고, 어?
이름 정이 뭐라고 해?
그럼, 구독 하나 해주신다.
<laughs> 이상과 현실가 잘 나오네.
이거, 이거 좀 적어주이소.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지 여기 적어주면은
요 댓글로 달면 저기서 또 찾아온다니까.
예?
반갑습니다.
응.
나중에 한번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보게요.
정확히 채널 명이 뭐?
가입을 해야 돼.
고송 선방.
구독을 해야지 돼.
유튜브 이름
예, 예.
이 집에 지금 하고 있는 거.
아, 요, 요, 요,
그냥 일상과 문화라고 칩니다. 일상과 문화.
예?
일상과 문화.
일상과 문화.
문화. 예, 예.
이거 적어주이소.
지금 세 사람 다 있네.
나중에 못생긴 거.
네, 반갑습니다. 늘려놔세요.
예, 구독해놨습니다, 이거.
댓글.
<laughs> 고맙습니다.
한건 늘었어요.
근데 문제는 여, 여 처음 할 때, 처음 할 때 구독자 우리가 글로 좀 들어가 해주고,
서로 주기 하면 되겠다. 서로 주고받고 이러면 구독자 늘리기. 예, 예.
예.
그 다음 실시간 방송할 때 우리가 같이 봐주면 시간을 빨리 채울 수 있어.
그래.
그렇게 합시다.
그 사천 시간 채우는 그게 문제라.
일상과 문화. 나는 이걸 바꾸고
일상과
네.
싶으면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물어봐야지.
이거 시간 잘 가겠다. 이거 보면.
아, 영상 찍으면 좀 삭제 좀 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 찍어가지고.
아니, 얘기도
이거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잠깐, 알겠어 봐라.
잠깐만 치즈하고 어 커피도 있어요.
알겠어.
이, 이름을 정확히
한번 해놔.
커피 있는겨?
모르겠다.
예?
예, 예.
일상, 뭐지?
뭐예?
아까 말씀하신 게 일상과 문화.
일상과 문화.
어? 예?
일상과 문화.
일상, 아, 일상과 문화.
일상과 문화.
아, 그래. 일상과 문화.
음. 근데 요걸, 요거, 요거, 요거 바꾸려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돼요? 요거.
그거 바꾸면 집니다.
요걸 바꾸고 싶은데.
예. 이름 다 바꿔집니다. 우리 김 박사한테 물으면 다 해줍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옛날에 우리 애가 하나 만들어줬는데,
아, 이거 나오네요.
음.
이제 그 복지관 수업할 때, 수업할 때, 내가 하고 싶었는데 할 줄을 몰라가지고 계속 물어볼 수는 없잖아요.
바꾸면 돼.
우리 애가 저 멀리 있어가지고. 구독자 일곱 명밖에 없다.
음.
안 해놔, 나.
장갑.
어, 보면 저 목소리 저 녹음된대. <laughs>
<laughs> 소리 다 나오네요.
이제 얼굴 크게 나와요.
실시, 실시간 다, 에이, 또 나, 다
우리 다 나옵니다.
나중에 수준 높은 거 할 때는 또 다 치우면 돼요.
나오네요. 소리는,
아, 치우면
돼요.
소리는 죽이면 되지.
된다.
삭제하는 법 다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예, 예, 예.
아직은 오픈 안 돼가 아무도 안 봐요.
아,
음.
왜냐면 아직 이거 누가 하는지도 모르고 회원수가 없으면 볼 수가 없어, 사람들이.
아, 그렇죠.
예.
예.
봐주면 감사한데.
조회수 늘리는 것도 바- 배워야 된다.
응.
다다른, 어, 다다른 거.
봐주면 감사한데 안, 안 봐.
아, 맞다, 맞다.
엄마야.
어? 말하는 거 다 나오는데?
<laughs> 목소리하고
음, 다 나와요.
나오지.
아, 여기, 여기서, 여기서.
목소리 안 나오게 하는 거는
그러니까 나중에 들어보니까,
이거 누르면 이거, 이거 다 있네.
마이크를 끄면 돼요.
이거, 이거, 이것도 이런 거 하네.
이 마이크를 끄면 목소리 안 나오게 하는 건 내가 아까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이건 어차피
음.
지금 이게 실시간 방송 아닌가?
개인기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 개인기도.
맞아요. 실시간.
응,
지금 나오고
어,
응, 응,
있잖아.
어.
응.
그 내가 지금 실, 실시간 나 지금 보고 있는데 나 축하드립니다 말.
오.
실시간이야?
지금 우리 실시간 내 말도 들리.
지금 이거, 이거 들어왔어요.
음.
그 앞으로는 시대가 이, 저,
네네.
네.
지금 제가
개인 방송 시대. 그래.
우리가 얘기하는 게 다 들어오고 있어요.
예, 나오죠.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저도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어, 올렸어요?
댓글 하나 달았습니다, 내가.
예, 아니 아니 여기 이게 지금 나온다니까.
여기서 나오네.
지금 방송하고 있어 지금.
아, 여기에. 아, 응, 아. 음, 내 얼굴 크게 나온다.
이거는 쉬워요. 이거는 아무나 해요.
그 시대가 이거 지금 에이아이 모르면 못 살아간다.
음.
모르니까 그런데 참, 뭐, 다른 데는 뭐.
음.
지금 나가는 거예요.
서, 성함이 그러면 최영아 씨, 씨 이재순, 아, 이재순, 이게 다
아, 저는 이재순. 예.
아, 이거는 지금 나가고 있는 겁니까?
있어요. 그러면 최, 최영화, 최영화 씨는
실시간 방송 나가는 거예요.
실시간 막,
예?
최, 최영화 씨는,
전 세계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최영화 씨는
이거 가지고 다 나가.
응.
맞았나 봐.
시, 시인님, 시인?
얼굴 이런 거 다 나왔겠네.
음.
아, 최영화 씨님. 아, 그럼 인사 댓글
아, 시인.
음.
달라는데 보니까, 아, 이재순 씨님.
아, 예. 저는 이재순.
전, 저는 이희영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그, 그, 예, 그 밑에, 그 밑에 댓글 달아놨어.
요, 요 나오는 거구나.
세 사람 들어와 있다, 이렇게 식으로.
아.
그래.
예.
세 사람.
<laughs> 돌아다녀.
빨리 들어오세요.
그럼 누가,
빨리 댓글 다세요.
근데 잠깐만요.
이거, 이거 안에 있어가지고.
우리 원장님도 빨리 들어오셔서 댓글 달아요.
잠깐 잘 해놨잖아, 내.
언제?
그거 해놨잖아. 안녕하십니까. 해놨잖아. 제일 먼저 해놨잖아.
나 일상과 문화가 또 해야 되네, 저거.
어?
우리 얘기하는 거 다 들려.
여기,
유튜브에서.
음.
요, 요, 해놨잖아요. 댓글 다 놨잖아.
아, 예, 예, 예.
두 개나 다 놨잖아.
어, 이거 재밌네요. 실시간 방송.
이제 이래,
요, 요것이
그냥,
사진 야득 해가지고 각각 방송을 서로
요것이다.
됐어.
명함 주고받고 안 해도 이게 소통이 다 돼버리네.
같이 돌아서 하셔도 음, 음.
상가.
그래서.
방송도 같이 하게 되고 그런다. 이래 하면, 예.
예, 어, 재밌다.
예.
이거 하면.
음.
구독해야지.
이게, 이거. 아, 이거 실시간 이거.
음.
그거 지금 우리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벌써 광고 올라왔는데.
댓글 다세요, 댓글.
일상과 문화, 이거는, 이거는 광장인데. 지금 나오는 거는.
댓글 다셔야 제가 이름을 알지.
아, 댓글 어떻게 다는 거예요?
밑에 그,
채팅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채팅, 예, 채팅 곧 누르면 되면
밑에 보면 댓글 다는 거.
채팅 누르면 됩니다.
예, 예.
실시간 채팅.
아니, 요, 이거는 또 어디에 들어가 봐야 되는데.
아니, 일상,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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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상, 예, 예, 예.
일상, 어디? 아? 상, 상. 아, 일상. 아, 상이야.
유튜브 강, 어, 김완주 박사, 유튜브 강의 김완주 박사, 김 박사 유튜브 강의 시작 그거 눌러보세요.
주세요. 아, 내하고 이거 똑같죠.
<laughs> 하여튼 해보면 재밌어요.
재밌네요.
재밌어요.
나는 이제, 이제 저기서 올리는데.
네, 재밌어요.
아, 이름, 이거, 이거, 이거를, 이거를 난 명칭을 바꿔야 돼. 아, 이건 뭐예요?
저는 아직 뭐, 이름도 없이 그냥, 이, 아, 뭐를, 뭐를 올려야 되겠네.
아니.
사진이나 뭐.
뭐, 뭐 주소가 없네요.
아, 이거. 지금 이거 나오고 있는 게 이거구나.
예, 지금 그 광고, 광고
주소가 없어.
음.
이제 나오잖아요.
네.
유튜브 강의 김 박사, 어, 김완주 박사 이렇게 보시면 유튜브 강의 김완주 박사.
권은수라고 내 친구 하나 있잖아요.
음, 음.
네, 김완주 박사.
그 지금 한 육백 명 들어왔어.
아이고야.
구독자.
아이고야, 망했네.
어, 그것도 그 얼마 안 했어. 아이고, 어, 어, 몇 년 안 됐는데.
권원수, 그, 그것도
이래서 이래서 바꿀 수 있는.
그건 원수 이름으로 돼 있는 겨.
예, 이름 된 이름도 내가 바꿔놨다.
어?
그, <clears throat> 일상과 뭐, 일상과
일상과
설정, 요 설정,
건강으로 바꿨다.
일상과 건강 뭐 이러는 거네.
설정에서 예전 예전으로
예, 일상과 건강으로.
그런 거는
건강.
아무도 안 되는
오백이 몇 명 될게요.
여기 자율적으로 내리라고 해가지고 다 안내해놓고 사람들 다 셀프로
이름 어떻게 바꾸지? 채널 수정. 아니,
명문동 길 걷고 하네.
어?
물어봐야 돼.
여기 맞는 말이네, 그죠?
네, 맞아.
그래 해야지. 내가
일상과 건강 월요일 해놨네.
그런 공간 필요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일단 회원가입 정도는 해야 돼.
여기 자기 이름, 이름이
전에 권원수 해서 그건 안 되고, 이름을 좀 바꿔가. 건강, 일상과 건강 해가지고.
일상과 건강 그래.
예, 예. 이거 이름도 중요하더라니까, 이거. 제목이.
여기 구독은 진작 돼 있는데.
이거 몇 명 되지요?
응? 몇 명이 볼까? 육백사십칠 명이네.
응?
육백사십칠 명이네.
아이고야.
동영상도 많이 올리네. 구백십 개네.
예, 많이 올려. 계속 올려, 계속 올리라, 계속.
이름을
이제 뭐 나는 뭐, 저, 심심하면 그냥 뭐 올라가서 하루에 열 개도 올리고 한 개도 올릴 때도 있고 막.
어.
그래. 많이 올리니까,
좋은 이름 길면 안
나는 무조건 하루에 소, 소, 이제 솥을 십오 초 솥을 안 하고,
음, 어, 일
뭐라
한 오, 오, 거의 뭐 일 분
분짜리는.
그걸 이제 생각해가지고 하나 해야겠다.
이하 오십 초, 어?
나 우리 애들한테 가르쳐서 이름을 넣지.
그 정도 해 올리니까네 시간이 확 붙더라고.
냄새, 그거 냄새가 나가.
이제는 솥, 그 십오, 그, 그건 안 하고, 일 분 미만으로.
음, 좀 길게 해서, 그죠?
예, 근데 해보니, 그래, 요런이 생기더라고.
음,
그래, 전에 평균을, 평균 시간이 뭐, 뭐, 저기, 이십 초 되다가 지금은 사, 삼십 초,
일반 사람 이거라 할 거 아니야. 그래.
음, 음, 좀 긴
사십 초, 이런 늘,
알았냐?
걸 하네, 그죠?
어, 늘어나는.
음, 동영상으로 찍어가.
예. <laughs> 음, 나 그 전에 그렇게 해놨죠.
이름을 그걸로 바꿔놔.
예전에. 이거 이제 요걸 바꿔야겠어, 우리가.
이름을 그
옛날에 복, 복귀가, 복귀가 수업할 때 그거 만들어 놓은 건데, 지금 이제, 그러다가 안 했더라고.
순화예요. 저는 그냥 순화예요.
수나?
이름을 내용 바꿔놔.
아, 네.
아이고.
<laughs>
아니 나는 괜찮아요. 나는 모르면 다른 사람들 이거잖아. 네, 본인들 자기가 알아서 이거 다 저렇게 써붙여놓고 어떻게 하세요?
음.
폼이 들어가나?
진짜 이거 다.
안 바뀌었던데.
음, 있다.
빨대
내가 전에 한 번
빨대가 들리면
빨대 안 들면은 얼음 때문에 그 밑에가 몸이
걷기도 하고, 내가.
여기 빨대가 이거.
있네. 이거
홈 들어간다고?
아우, 빨대도 좋네.
홈?
이거 이제 몸을 쓰는 거야.
홈 들어가 안 된다. 홈 유튜브로 가는데.
빨대도 여기가 좋네.
나이 있어서.
커피.
예, 예. 아이고.
커피 드세요.
아유, 저, 예, 예, 예.
아, 여기 설정이 있네. 설정. 설정.
설정이 안 되던데.
커피까지.
음.
이거 의한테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알아, 알아. 알지? 이거 자동으로 올라오지요.
아, 다시.
줘야 되나? 자동.
커피, 커피 드세요.
음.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이 수업을 수업을 들었어요.
음,
이거 어떻게 특별한 거?
김 박사, 소금은 없는 게 이거 계란 하나 띄고 볼까요?
일일 일주일에 한 번인데 일 대일 수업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소금은. 응.
조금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와가지고 일 대일 수업하고 뭐 이러면 시간이 많이 걸릴 텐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소금, 소금, 소금. 내가 딱 들어놨지. 내가 드릴게요.
생각 안 하겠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아직, 예, 예.
음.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될 줄도 몰랐네.
이렇게 하고 여기 뒤에다 물론
안 하니까.
음,
그게 커피 다 됐는가?
있네. 계정 전환.
응? 이거 왜?
계정 전환. 계정, 계정 전환.
다 된 것 같으네요.
어디, 어디 들어갔는데?
여기, 여기, 여기. 계정 전환.
어, 어찌 어디로 들어간대, 그래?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가.
아니, 계정 전환이 어디 있노?
채널 수정.
첫 번째 요, 여기
계정 전환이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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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디 들어갔노?
들어가면 계정 전환 되겠다, 그죠?
응, 그걸, 그걸 하는데, 하지 말고 해가 뭐 그대로 나, 나중에 조금 늘어나면서 바꾸면 됩니다.
그냥 놔놓지 뭐. 예, 아직은 놔놓지. 아직은 조금 해보고, 그죠?
응, 그다음에, 응.
어, 설정이 있고.
아, 이거 쓸데없는 이거 유튜브 이런 거 많이 깔려있는 거, 이런 거 없앨 수도 있는가?
그렇지.
계정 전환.
남을 거 있잖아. 이거 다 없앨
계란을 내가 반으로 잘라.
남은 거는 뭐, 남은 거는, 남은 거는 없으니까, 그건 저절 밀리난다.
아.
어?
내가 반을 기들 다 없어진다.
아, 내가 자주 보는 사이트가 올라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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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러면 이제 멋진 이름을 만들어야 되겠네.
아까 원장님 사이트 그거 좀 올려놔요.
음.
한번 본인 거 한번.
그런데
그래 돼.
경, 경주 다단골 딱 치면, 음,
이거 이제 그거를 하면
채널 수정 안 되잖아.
계정 전환에서,
왜 되잖아. 이거 되잖아.
이거는, 이거는, 요거는
이제 하면 돼, 이래.
아.
저기고, 내가 부계정이고,
아니, 계정 전환
예.
네.
이래 뜨는데요, 저는.
그 채널 수정하면 되지.
아침에 수정?
예, 그러면은 여기 이제 다
아, 이거 나오네.
이 공간이
나오죠.
아까 나오네.
멋진데요.
그래요?
예, 이름, 이름이
예? 공간, 아니,
언제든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거.
뭔데?
진짜 이 공간이 멋지다.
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공간.
이건 사진 여기 있고.
우리, 어, 내일 모레, 우리,
하면 요, 요 사람 그려지는 게 있지, 요거.
네, 예, 예.
아.
요거를 일단 클릭을 하면,
음.
여기서 이거, 이거 눌려라.
있죠?
네, 예. 김 박사님, 화요일 날 불국사
아, 바꿀 수 있네.
음. 네, 이거 뭐, 완전히
절에 갔다가 학생들 한 열 명 정도 내가 지금 아, 오전에 금천 갔다가 비슷한 갔다가 경주 온다 했거든. 그러면 일단 내 오는 시간에 맞춰서 전부 다 장소로 일로 갈릴까 봐.
사장님, 제가 장모 그걸 치거든요.
그래서 커피 타임 하면 되겠다.
네.
그러면서 유튜브 정보
뭐로 하면 좋겠어요?
예, 예,
배우고 싶은데 와서
어?
이 계정하는데.
괜찮아요.
그 왔던 그 사람들 대부분 다 한다 했거든.
여기 이름 요걸 뭐로 만들면 좋겠어요? 사장님은 일상과 문화잖아요. 저는 뭘로 하면 좋겠나?
아니, 그거는 자기,
이게 전부 다 내 풀을 이거 가만히.
예, 그렇죠.
이거 한번, 아니, 야, 뭐.
뭐, 뭐 쪽에 좀 관심 많은데
아랑고고 장구 난타북을 제가 네, 알거든요.
제일 처음에는 자기 처음에는 자기 이름 하다가 예를 들면 처음에는 이름 하다가 몇 달 하다가 계속 바꿨대요.
예. 예. 음. 아, 그래요?
맞아,
예, 예.
아, 그렇지, 계정을.
처음에는 보통 뭐 자기 이름 해도 돼.
아,
잘 모르니까 이름 해가 하다가 그 다음에는 계속 이름 바꿨대거든. 카페 이름을.
음,
그때는 뭐 딴 걸 좀 내한테 맞는 걸 바꾸든지. 그래, 그래.
음, 그렇게 해야 되겠네.
예, 예. 처음에
아,
아니, 우리, 우리 집에 상호여도 되겠네, 그죠?
이름 막 자, 그렇게 그런 그런 식으로.
상호여 가지고, 막, 예, 예.
그런 식으로 처음에는 하다가 그게 구독자 백 명, 이백 명 되면은 그 다음에 계속 바꿨다니까.
음, 아,
그건 너무 많이 알려가지고 뭐 하세요? 묻잖아.
아, 이렇게 나네.
그래, 그래, 그렇게.
그래 되는 거야. 이거, 이 비공개를 공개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나는 약자를 해놔. 지금은 비공개라고 공개를 해야 될 음,
원래 공개를 해야 돼. 아니,
그럼 올라갔어.
비공개인데 공개가 안 되네.
응? 아직은 안 된다 하더라. 나는 공개가 돼 있잖아. 올리면 되지.
선전 나오네. 여기 볼락하면 이제 광고를 끼야 되는 거야. 그래, 그래 수입을 그래도 주지 우리 이렇게.
음, 예, 예, 맞습니다.
응.
그 검은 데 들어가 있어. 왜 안 의자 여기 있다. 어.
응.
어서 오세요.
영어로 해놓자. 내 내 약자하고.
어제 주로 어디가 찍는 게 있어요?
아따, 오늘 많이 먹네.
어제 어디가 찍는 겨?
어, 오늘
어디가 촬영 많이 하는 거?
나는 가는 데마다 촬영해.
응.
가는 데마다 막 실시간 하고 뭐 한 삼 분에서 오 분짜리.
응. 응.
저는 무조건 칠 분 하다 팔 분 그 길어가 안 돼. 그래 한 삼 분에서 오 분 사이를 그래 하고. 근데 보는 사람은 그것도 뭐 거의 일 분도 안 보더라고.
그래서 쇼트 영상이 나 쇼트는 거의 다 백, 백 퍼센트 다 보거든.
예, 쇼트를 보는데 기, 뭐 오 분, 십 분 이런 거 잘 안 본다고.
그거 말라 보겠노, 그 지역구나.
그 대신 이런 것도 뭐 식사 모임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긴 것도 그건 잘 보더라고 또.
어, 그런 목걸이 그런 게 인기 있더라. 음.
뭐 음식 맛있는 특, 특별한 거 이런 거.
이야기 좀 안 되겠대.
그다음에 요새는 이제 내가 그 댓글로 이제 다 안 달고 좋아요 눌렀고 이래뿌리가 그래도 뭐 댓글 많이 들어오는데 하여튼 그, 그 일일이 댓글 안 다니까 시간이 얼마나 절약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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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저는 이거 댓글 뭐 이것 때문에 시간이 뭐 몇 시간씩 걸려버려.
그래, 그래. 음. 그러니까.
많다. 그 방법 안 되나?
음.
예.
다, 다 됐고.
원래 언제 시간대?
다 갖고
토요일 날. 토요일, 일요일 안 되는 거죠? 같이 와 같이 이렇게 하면 저도 재밌겠다.
음.
박사님 그러면 정기적으로 언제 모이는데요?
수요일하고 토요일하고 이틀 중에 하나. 예, 예.
아, 이틀 중에 하나.
예.
그러면
그리고 그때는 뭐 언제든지 시간 맞는 대로 연락해가지고 오시는 걸로 해요.
음.
왜냐하면 원래 이제 기본 시간이 세 시로 하고 세 시하고 여섯 시 하는데, 왜냐하면 여섯 시 퇴근하고 이렇게 오는 사람들 때문에 세 시하고 여섯 시 둘 중에 하나 오시면 돼요.
음.
편하게.
토요일 날?
토요일하고 수요일이나 토요일. 예, 시간 많으면 두 번 다 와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뭐 매일 와도 상관없어.
음.
제가 없어도 여기 회원들은 다 넘버 가르쳐 줄 테니까 열고 들어오면 되거든요.
어, 어.
무인으로 할 거니까 어차피.
사람 데리고 와갖고, 그지?
예, 예.
어, 같이.
자기 친구 만날 일 있으면 여기 와서 놀고 막 커피 마시고 그냥 마음껏 무한리필이니까.
멋지다,
<laughs>
음.
이런 공간이 어딨어, 그죠?
빙수, 빙수도 나중에 요 소스만 사면 이제 되는데, 소스. 빙수도 만들어 드시고,
음.
과자도 드시고.
오늘이 며칠이지? 이십이 일이죠? 네. 직장인들은 수요일 날 좋겠다.
어?
수요일 저녁에. 수요일 저녁에. 저녁에.
저는 갑니다.
예, 예.
예.
바쁘셔서 그런지, 예.
아, 저도 가야 되겠다.
아이고, 예. 예.
아십니까?
예, 나오세요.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조심히 오십시오.
박사님 나중에 뵙겠습니다.
예.
예, 멀리 안 나갑니다.
또 나갑니다.
예.
원장님.
아이고, 저도 다음 뵙겠습니다.
예, 하십니까?
예, 예, 예.
사진 될까요?
저도
어, 됐어.
망겠다, 망겠다.
아, 망했다, 줘봐.
예.
저도 가보겠습니다.
아, 그럴래요?
망했다, 줘야지.
예, 예, 예.
그건 충분히 망했다.
요, 요것도 좀 갖고 갈라.
일이, 일이 있어가지고. 예.
예?
뭐, 하나 주십니까?
예.
예.
예? 아, 사진.
안녕히 가세요.
예.
사진 좀 찍어드려.
예.
자, 찍을게요. 찍습니다. 웃으세요.
이유가 없어서.
어.
이게 계정이 돼 있으니까 바로 올라가 보네.
잠깐만. 홍텐 잠깐만.
올라가 보네. 예쁜 거 고르시고.
어, 여기다, 여기.
네.